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제는, 어젯밤에는 자, 어, 비가 조금 왔고요. 아침에 일찍 조금 선선한 느낌이 들더니 해가 이제 구름에서 모습을 드러나고 있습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음, 작은 가시가 어, 달려 잘 찔린다는 찔레꽃 영상에 담아봅니다. 추위에 강해서 전국 노지 월동이 가능하고요. 개화 시기는 오, 유월이고 오늘은 유월 구일입니다. 새로 나온 해가지 끝에 분홍색으로 아, 이렇게 피는데요. 어, 꽃잎은 다섯 장이고 어, 가운데는 이렇게 흰색이고 끝으로 갈수록 분홍색으로 그라데이션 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이렇게 수술이 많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진한 핑크색으로 피다가 점점 갈수록 이렇게 옅은 어, 분홍색으로 변하고요. 관상용이나 울타리용으로 심으면 좋고요. 줄기가 늘어져서 어, 이렇게 활처럼 굽기 때문에 이렇게 언덕에 심어도 좋습니다. 아, 그리고 어, 미관상 가려져야 할 곳에 심으면 어, 늘어지는 가지들이 이렇게 풍성하게 자라면서 그 덮어버리거든요. 어, 저는 예전에 음, 저희 예전에 살던 집의 정원에 어, 마당에 큰 바위가 있었는데요. 어, 그래서 그 바위를 바위 앞에 어, 이 아이를 심어 놓았었는데 바위가 덮일 정도로 흐드러지게 피어있는 찔레꽃이 어, 너무 예뻤습니다. 어, 찔레는 가시가 있고 어, 이렇게 어, 자리를 좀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정원에 심을 때는 자리를 잘 생각해야 되고요. 분홍 찔레가 꽃봉오리를 이렇게 이렇게 가지고 있고 지금 꽃도 많이 피어 있고 앞으로도 지금 계속 이제 꽃이 피려는 거를 벌들이 알아가지고 지금 뭐 무수히 많은 벌들이 열심히 꿀과 화분을 채취하고 있습니다. 저희 집 앞마당에도 심어놓은 다른 아이가 있는데 그 아이도 제가 어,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자리를 옮겼는데요. 어, 이 아이는 화살나무를 지지대로 삼아 크고 있는데요. 어, 자지, 자리를 차지하지 않도록 아랫부분을 이렇게 목대로 키우고 있습니다. 어, 이 아이가 이렇게 축축 활처럼 늘어지는 성질이 있잖아요. 근데 저희가 저희 집 앞 정원에 키우고 싶었는데 너무 자리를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어, 제가 이렇게 아랫부분을 이렇게 목대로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쭉 올라와 가지고 가지가 이렇게 활처럼 이렇게 위에서 굽도록 이렇게 키우고, 어, 옆에 이렇게 화살나무가 있거든요. 화살나무를 지지대로 해서, 어, 지금 이렇게 키우고 있고, 어, 이 아이도 지금 꽃대를, 어, 많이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유월 팔일인데 이맘때 되면 봄꽃이 거의 지고 여름꽃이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정원이 잠시 그 잠잠한 상태가 되는 시기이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집 정원도 지금 봄꽃이 다 지고 지금 저쪽에 나리가, 백합 나리가 꽃을 피울 준비를 하고 있고요. 어, 라일락도 지고 지금 정원이, 어, 잠시 잠잠한 상태입니다. 어, 어, 일전에 소개시켜드린 흰 그 찔레꽃도 지금 다 졌거든요. 이때 분홍 찔레가 꽃을 피워서 정원을 화사하게 유지시켜줍니다. 어, 찔레의 그 어린 순은 나물로 먹고요. 꽃은, 어, 차로 마시고 그 향이, 어, 장미향 같아서, 어, 차로 마셔도 은은한 향이 좋습니다. 오늘은 색이 이쁜 분홍찔레꽃 영상에 담았습니다. 고맙습니다.